부산으로 가는 버스 노선이 폐지가 된다는 소식이 된 지 반나절. 그동안 해당 버스 노선을 이용하시는 많은 분들이 노선 폐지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6월에 개편되려고 했던 노선들은 부산시 사정으로 인해 7월 중으로 연기됨에 따라 자동적으로 김해에서도 부산으로 가는 버스 폐지도 7월로 연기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와동시에 부산으로 가는 버스 노선이 신설이 되는데요. 한번 다같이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지난 반년 동안 버스 폐지에 따른 논란이 된 부산과 경남 김해 양쪽으로 오가는 부산시 시내버스 노선이 폐지되자 김해시는 대책 노선으로 덕천동까지 가는 노선을 신설하려 했으나 부산시가 덕천교차로 일대 도로 혼잡 및 기존 삼계동 지역에 부산버스 노선 정차허가 불허라는 이유로 대저역까지 노선을 신설하라는 등 시도 간의 갈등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3월에 타협점을 찾아 신설 노선을 덕천동까지 연장, 김해시 정차 불허 구간을 2025년부터 정차하도록 협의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떤 새로운 노선이 부산으로 가게 될까요? 먼저 삼계동을 출발하여 구포시장을 가는 노선 2개가 신설됩니다. 김해 삼계동을 출발하여 가야대역과 장신대역을 경유해서 부원역과 시청을 거쳐 진해역을 거친 뒤 대저와 구명역, 덕천교차로, 구포시장을 가는 911번 노선과 삼계동에서 출발하여 가야대학, 구산고등학교, 선거관리위원회, 인제대학, 진해역을 거친 뒤 대저역, 구명역, 덕천교차로, 구포시장을 가는 912번 노선이 신설됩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불암역을 출발하여 실해마을, 초정, 대동면행정복지센터, 안막일구, 대동중학교, 강서고를 거쳐 구명역 구포시장을 가는 913번 노선이 7월 중으로부터 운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7월부터 새롭게 김해와 부산을 이어주는 버스 노선이 신설되어 시민들의 이용도가 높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만은 김해시 재정 상황으로 기존 부산버스 노선으로 운행했던 버스 대수만큼으로 증차를 하지 못해 긴 배차 간격과 버스 이용에 따른 혼잡도가 발생이 될 것입니다. 김해시는 이 불편과 단점이 발생되어 기존 김해에서 부산으로 가는 8-1번 노선에 한해 증차를 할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또한 하반기부터 부산시 버스요금 인상 예정과 함께 부산 김해, 양산 간의 광역 환승요금제 폐지로 재정적 부담을 낮추기로 세계 지역이 협의가 되어 인근 경전철역 등의 경유를 할 수 있도록 노선 조정도 또한 검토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3개의 노선이 시범적으로 운행이 되고 있지만은 정식 개통 전까지는 타실 수가 없으며 또한 김해 삼계동에서 부원역, 녹산공단을 거친 후 명지환승센터로 가는 122번 신설과 10월 중으로 장유율하일지구에서 녹산공단을 거쳐 명지환승센터로 가는 914번 신설 등 많은 노선 신설과 개선이 계속해서 될 전망입니다.
김해 부산 간 시내버스 폐지 논란, 이제는 많은 논란이 아닌 지역 간의 소통과 활기가 들어지기를 기원합니다.